나 신랑 박동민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내 김현진을 소중하게 아끼고 존중할 것을 다짐합니다. 일상 속 편안한 안식처로서 현진이의 말에 귀 기울이고 이해하며 공감하겠습니다. 서로의 속마음과 생각을 편하게 얘기하고 같이 있을 때 즐거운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겠습니다. 늘 현진이를 따뜻하게 보듬어주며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 되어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는 배우자가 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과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나 신부 김현진은 나를 묵묵히 아끼고 사랑해준 박동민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기쁘고 즐거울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뭐든 도맡아 하는 남편에게 감사해하며 따뜻한 말을 건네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하나 되어 걸어갈 앞으로의 길에 웃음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어 나갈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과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No fear, I'll always be with you. I'll always be with you. I'll always be with you.
가장 친한 친구로, 또 가장 뜨거운 연인으로, 또 가장 믿음직한 부부로 오래오래 재미있게 잘 살아. 엄마 아빠처럼.
파이팅! 앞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 이어나갔으면 좋겠다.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사랑해, 현진아.
I'm here, no fear. I'll always be with you. I'll always be with you. You'll never be alone. You'll
즐겁고 재밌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ll never be alone.
재미있게 살아라. 그리고 엄마 아빠가 든든한 울타리가 돼서 응원을 해줄게. 너희가 잘 사는 것이 바로 부모한테 효도하는 길이다. 사랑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화이팅!